뉴스버스 유튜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대통령실 사적 채용 문제로 시끌시끌했었는데요. 어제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이 문제와 관련해 발언에 대해서 사과를 했습니다. 그래서 잠시 수그러드는 듯한 모양새인데, 원내대표가 사적 채용 자체를 사과한 것도 아니고 또 이후에 유사 케이스들이 등장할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이 논란은 더욱 증폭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여권 인사들이 이 사적 채용 문제에 대해서 정상 채용이니 대통령실은 다 그렇게 하는 것이니 이런 주장을 하고 있어 이 문제를 바라보는 국민들의 시각과 현격한 차이가 있어서 이 문제는 앞으로 시한폭탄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요즘 권성동 <laughs> 왜 웃어요?
아, 그냥 웃겨.
<laughs> 요즘 권성동 원내대표 하면 이렇게 막 패러디물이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그 생각이 나서 지금 웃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선배 이 노래 아세요?
어떤 노래요? 뭐라고 나오는 거죠?
공무원 시험 합격은 빰빰빰.
아, 빵빵빵 있죠?
예. 네.
예, 예.
제가 노량진에 꽤 오래 살았어요.
네. 아, 그래요?
네, 네, 공시생 진짜 많거든요.
거기 공시생들 많잖아요. 공무원 시험 준비생을 공시생이라고 그러잖아요.
맞습니다.
네.
예, 제가 그 여의도 출퇴근하기가 진짜 좋아요, 노량진이.
네.
그래서 거기에서 제가 5년을 살았습니다.
아, 그랬었군요.
예, 5년을 사는데 저희 집 앞에 동작구청이 있고요.
네.
동작구청 옆에 그 노래에 나오는 학원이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예, 그쵸.
그, 애 뭐라고 하는 학원이 거기 있는 모양이죠?
예, 그래서 거기 딱 붙어 있어요. 공무원 시험 합격은 땡땡땡이라고.
예, 거기에 개그맨 서경석 씨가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예. 이 얘기하면 다들, 워낙 또 그 광고도 자주 등장하고 그래서 다 아실 거예요, 다.
그쵸. 거기다가 또 이제 버스 노선이 있는데 그 버스 노선마다 이게 붙이는 광고가 다르잖아요.
예.
근데 거기가 이제 그 유명한 옛날에 노회찬 의원이 얘기했던 6412 버스.
예, 예. 아, 그 6411 버스가
예. 거기가 딱 지나가는 버스인데 거기에 항상 달려 있어요.
아, 그렇군요.
예. 공무원 시험 합격은 네네.
공무원 시험 합격은 땡땡땡. 근데 요즘 공무원 시험 합격은 권성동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여기서는 얘기를 해도 돼요.
네, 맞습니다.
권성동은. <laughs> 예, 그렇잖아요.
아니, 학원 이름도 제가 봤을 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고 나서 이제, 강원랜드 합격도 권성동.
그렇죠.
강원랜드 문제가 이제 등장하는 건 또 뒤에서 한번 얘기를 하겠지만, 권성동 의원이 강원랜드 취업 청탁하고 관련이 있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수사를 받았는데 불구속 기소까지 됐어요.
그렇죠.
근데 1심, 2심, 3심 무죄가 다 나왔거든요.
그게 되게 근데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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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문제가 다시 소환이 돼가지고 여기서 이제 강원랜드 합격도 권성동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는데 한번 보고 갈까요? 그거? 요즘, 어?
네. 그거 한번 보셔야 됩니다.
봤어요? 안 봤어요?
근데 정말 저희 20대, 30대, 특히 20대 너무 영상을 잘 만들고 짤도 잘 만들고 센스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네. 예. 아, 그렇죠. 네.
<laughs>
저 한번 보고 가죠, 일단.
네.
네.
공무원 시험 합격은
권성동.
공인중개사 합격, 주택관리사 합격도, 사회복지사 합격도, 우리 모두 다 같이
권성동, 권성동. 9급짜리로 서울 사냐? 부정청탁은 월급 적어 내가 다 미안하더라.
합격이다.
서경석 씨가 나온 거하고 똑같네요. 완전히.
뭐 비슷하죠. 얼굴만 바뀌었죠.
<laughs> 얼굴 바뀌었는데.
<laughs>
네. 아, 요즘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재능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중용해야 됩니다.
<laughs> 네.
예.
아, 이런 사람을 대통령실에 갖다 앉혀야죠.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지만.
그렇죠.
네.
재기발랄한 사람들 앉혀서 뭐 영상 전문가라고 하는데 무슨 유튜버 누나는 앉히지 말고, 예, 이런 친구들을 갖다 앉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권성동 의원의 발언이 어떻길래 지금 이런 막 패러디까지 나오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 비서실장이었던 장제원 의원에게 내가 압력을 넣었다. 뭐 7급일 줄 알았는데 9급이더라.
네.
최저임금보다 조금 더 받는 9급을 가지고 뭘 그러냐. 강릉 촌놈이.
그 월급 갖고 올라와서 어떻게 사느냐, 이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야, 이건 여당 원내대표가 할 얘기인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니, 최저임금 가지고 못 사면 최저임금 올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거 노사정에서 노동계 대표가 할 얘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이 최저임금 갖고 어떻게 살란 말입니까? 이 얘기는 노사정위원회에서 노동계 대표나 할 얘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사실 서울시 공무원들 중에서도 9급 시험 합격해가지고 올라온 지역분들 많으실 텐데 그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아니, 그러니까 노동계 대표로 나가가지고 이 얘기를 했으면 박수 받았을 것 같아요.
네.
아니, 최저임금 갖고, 그 최저임금 갖고 어떻게 사냐, 이 말이잖아요, 지금.
네.
물론 그런 취지로 한 발언이 아니고,
그렇죠. 급여 적고 힘든 건 맞는데.
그렇죠.
예.
예, 그런 취지의 이제 권성동 의원은 그런 취지의 발언이 아니고, 아니, 9급, 이 최저임금보다 조금 더 받는데, 9급으로 넣어줬는데 그걸 갖고 왜 시비냐, 이 얘기잖아요, 지금. 뭘 시비냐, 이런 거잖아요.
네. 근데 그 9급에 합격하려고 그 노량진에서 학원 다니는 친구들이 바글바글 하고요.
네.
뭐 한 해 시험 보는 사람들 20만 명 뭐 이렇게 넘어갈 때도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 공시생들하고 2030들 이 박탈감이 엄청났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고작 9급이라는 그 말.
그 말, 예.
예, 그 말에 진짜 아마 우리 청년들이 많이, 예, 분개했을 것 같아요.
예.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패러디물도 나온 거고, 네.
맞습니다.
그런 부분도 있잖아요. 윤석열 정부, 이 정부의 기치가 뭐예요? 공정과 상식이잖아요. 장관 발탁할 때도 그렇고 늘상 윤 대통령이 강조한 게 그거잖아요. 능력주의잖아요. 전문성, 능력주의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런 식으로 사람을 뽑았다라는 거는 공정, 상식, 능력주의 이거하고 전부 배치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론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뭐 사실 맞습니다. 근데 사실 이분뿐만 아니라 지금 나오는 인사들이 굉장히 여러분들이 보면은 윤 대통령의 대통령에 가까운 지인의 아들, 뭐 누구 아들, 뭐 유튜버 누나 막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네, 더 이런 논란이 불거질 수밖에 없고 특히 이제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 청년들 사이에서는 더욱더 예, 분노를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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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지율이 이거 반영이 된다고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특히 20대 지지율 빠지는 거는 많이 주목해서 봐야 됩니다.
그렇죠. 지난번에 한번 봐보세요. 그 리얼미터 조사 월요일 날 나온 거 20, 30대 지지율 한번 보고 가자고요.
예. 네.
이 조사에서 보면은 이제 70대 제외하고는 전 연령층에서 부정적으로 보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수행을 부정평가하는 여론이 많았는데요.
네. 그렇죠. 네.
특히 20대에서 이제 긍정 32.8%, 부정 61.8%였고요.
네. 네.
40대에서도 긍정이 25.7%, 부정이 70.5%.
이거 30대, 30대.
네, 맞습니다. 30대.
예, 30대. 그러니까 이 30대가 지금 부정평가가 엄청나게 높은 거잖아요.
네. 사실은 근데 20대 이제 특히 20대 남성 같은 경우는 이준석 대표의 그 문제도 있지만 그 대선 기간에서도 대선 과정에서도 이준석 대표 뭐 영향이든 뭐든 간에 20대 표가 생각보다 굉장히 보수 대통령 후보층 엄청나게 많이 나왔거든요.
예. 그 문제도 있죠. 예. 네. 네. 그렇죠.
근데 그분들을 지금 적으로 돌리는 <laughs> 네.
이제, 이준석 효과가 있었다고 봐야죠. 이준석 대표가 나중에 이 갈라치기 하고 해서 성별 갈라치기 뭐니 해서 까먹은 표도 있지만, 예, 있지만 2030에서는 이준석 대표의 기여도가 있다고 봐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건 뭐 비판받아 마땅하죠. 그러니까 젊은 사람도 능력이 있으면은 성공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특히 사례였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근데, 권원내 대표가 그래서 처음에는 사과를 거부했다가 나중에 이제 사과했잖아요. 떠밀려한 사과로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일단 이제 되게 형식적인 얘기였는데 최근에 대통령실 채용과 관련해서 저의 발언에 대해서 이제 송구하다는 말씀 드린다.
네. 네, 뭐라고 했어요? 사과를? 네. 송구하다. 네.
그래서 특히 청년 여러분께 상처를 줬다면 사과한다.
네.
그래서 사적 채용 논란에 대해 국민께 제대로 설명드리는 것이 우선이었음에도 저의 표현으로 논란이 커진 것은 저의 불찰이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사적 채용을 사과한 게 아니라 표현을 사과한 거죠.
그렇죠. 표현이 적절하지 못했다는 부분하고 <laughs> 설명이 부족했다는 데 대해서 그게 불찰이다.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나서 내 발언으로 인해서 청년들이 상처받으면 사과한다. 이 얘기였단 말이에요.
그렇죠.
금방 얘기한 것대로 사적 채용. 그러니까 지금 국민들이 얘기하는 거는 어떤 지인 채용 문제를 지적을 하는 거잖아요. 비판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그 문제에 대해서는 오히려 달리 발언을 했어요. 뭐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거 같은 경우는 선거를 돕느라고 이제 주말은커녕 이제 밤낮 없이 쉬지도 못하고 선거운동 분야에 헌신했다.
네. 네. 네.
이런 청년들이 별정직 채용 관례와 현행 법령에 따른 절차를 거쳐서 실무자 직급에 임용한 거다.
네. 네.
문제가 없다. 여기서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면 제가 최근에 이제 국회 쪽을 좀 왔다 갔다 좀 해서 국민의힘 쪽 분들을 좀 만났어요.
네. 네네네. 네.
근데 보좌진들이 불만이 굉장히 많아요. 입이 이만큼 나와 있습니다.
왜 이런 얘기들에 대해서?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심지어 국민의힘 당에서 이제 보좌진 중에서도 뽑아서 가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가는데 이분들이 통상적으로 보좌관은 몇 급, 그리고 비서관 출신들은 몇 급, 이게 급수 정해놓고 가는데 예전 관례보다 한 급수씩 다 낮춰서 갔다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당에서 간 사람들은.
음. 예.
그리고 대통령 주변 분들만 급수를 높여서 갔다. 예, 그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네, 지금 그런 문제들이 지금 이게, 예, 이렇게 삐져나오는 건데, 보통 이제 우리가 늘공 오공이라 그러잖아요.
네, 맞습니다.
늘공은 이제 공무원, 늘 공무원인 사람, 예?
그렇죠.
그래서 공무원 중에서 데려다가 청와대 데려온 사람 늘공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오공은 어쩌다 공무원 이런 식으로 선거를 치르고 나서 캠프에 일했던 사람이라든가 그래서 기여도가 있는 사람들 데려다가 이제 공무원을 시키거나 또 필요에 의해서 전문성을 가진 사람 필요에 의해서 공무원으로 발탁해서 대통령실에 데려오거나 이런 경우는 이제 어공이라 그러잖아요.
네.
근데 통상적으로는 선거를 치르고 나면 이 국회 업무 경력이 있는 보좌관, 비서관들이 그 캠프에 합류해서 선거를 같이 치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끝나서 이제 그 사람들 중에서 또 물론 인연도 작용하겠지만 능력이 괜찮은 사람들 대통령 청와대로 과거에는 청와대 데려가잖아요.
데려와요. 네.
그런 케이스였는데 지금 이번에는 그런 것보다는 그 인원이 없는 거 아니에요. 지금 불만이 나왔다라는 거는 그렇게 데려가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 제가 그래서 이제 어떤 기사를 또 보니까 캠프에 있던 분도 그런 얘기를 하는 인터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내용이 뭐였냐면, 아니 그래 데려가는 거 맞고 그렇게 캠프에서 사람 뽑아가는 거 맞는데 왜 걔네냐.
네. 네. 네.
걔네들보다 일 잘하는 애들도 많고 열심히 한 사람 많은데 왜 하필 걔네냐. 이제 그 얘기에 대한 기사도 있었던 거 제가 봤습니다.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이제 이 지인 채용이 문제가 되는 게, 문제가 이제 그 문제를 하나씩 짚어보기로 하고, 국민의힘 내 보좌진들조차도 그렇게 비판적이고 이제 불만들이 나와 있잖아요.
네네. 많이 많이 지금 있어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지금 뭐 어제 보니까 여권, 그리고 이제 대통령실 보면은 정반대로 가고 있어요. 무슨 소리냐, 다 정상 채용, 사적 채용은 <laughs> 야당의 프레임이다.
<laughs>
다 이건 정상 채용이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주장을 하고 어제 일제히 옹호하고 나섰단 말이에요.
저거 혹시 기억나십니까? 저희 예전에 이제 한동훈 장관 얘기하고 할 때 제가 국민의힘 출신에서 대통령실 가 있는 분들 얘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지인 내각이다.
골목 내각이다, 지인 내각이다.
골목 내각이다.
네.
이게 지금 대통령실도 똑같대요.
아, 그렇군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저희가 보는 게 빙산의 일각일 수 있습니다.
아, 맞아요. 그래서 저 취재를 열심히 해야 한다니까요.
예. 하고 있죠.
아까 얘기했잖아요.
<laughs> 네.
시한폭탄이라고. 이 문제 시한폭탄이에요.
맞습니다.
내가 보기에는 지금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 정 기자 얘기했던 대통령 외가 육촌, 그리고 윤 대통령 지인이 그 동해의 어떤 전기업체, 이 윤 대통령 지인인데 아들, 시민사회수석실에서 근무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지난번에 사표 냈지만 극우 유튜버 누나 그랬던 것 같고요.
누나. 근데 이 시민사회수석실 간 분이 이제 그 황 씨죠?
네네네네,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오늘 이 얘기 되는 분도 시민사회수석실이에요. 네, 같은 데 있었어요.
예.
그래서 등장한 게 이제 강승규 시민사회수석하고 장제원 의원이 또 들어가고 저기 옹호 발언들을 했어요.
맞습니다.
강승규 시민사회수석은 갑자기 좀 이상한 용어, 엽관제라는 <laughs> 용어를 들고 나서 했는데 뭐라고 얘기를 한 거죠?
<laughs> 네, 뭐 대통령실 채용은 이제 공채가 아니라 비공개 채용 제도고 엽관제이기 때문에 뭐 우리도 그렇고 외국에서도 그렇고 대통령실 구성 원칙이 엽관제에 의해서 캠프 등에 참여했고 적극적인 지지자들, 그 중에서 능력이 인정된 분을 공적 채용하는 거다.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엽관제라는 건 다른 게 아니라 이제 선거의 어떤 기여도에 따라서 선거에 기여하거나 그거에 따라서 이렇게 채용해 주는 거를 말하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네. 네, 아메리칸 스타일.
기여도나 충성도에 따라서. 근데 우리는 엽관제가 아니잖아요. 엽관제를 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이거 지양하라고 하죠.
이런 식으로 드러내놓고 우리가 엽관제다, 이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저도 이런 건 또 처음 보는데, 아니 그래서 이제 뭐 채용을 왜 했냐고 물어보니까 그 황 씨 같은 경우는 영어가 유창하다 했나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우 씨는 이탈리아어가 유창하다 그랬나?
네.
예, 그래서 뭐 무슨 뭐 황 씨가 이탈리아인가?
아, 그래요? 황 씨가 영어가 있죠?
<laughs> 뭐 아무튼 언어가 유창하대요.
<laughs> 하여튼, 이제 권성동 의원이나 강승규 수석이나 하는 얘기가 별정직 채용인데 대통령실은 원래 그렇게 채용한다.
네.
이 얘기잖아요. 선거 캠프에 참여해갖고 봉사하고 했으면 나중에 기여도에 따라서 이렇게 채용한다.
그러니까 제가 궁금한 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럼 왜 제 아들이냐?
지금 이 얘기란 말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방송하는 게 지금 그거예요.
왜 저 사람 아들이냐? 이걸 물어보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궁금해할 게 아니고 그걸 방송해야 된다니까.
아니 너무 궁금한데 얘기를 안 해주니까.
<laughs> 어? 아니, 그걸 방송을 해야 되니까 그거 정 기자가 얘기를 해야 돼요.
<laughs> 네.
그거를. <laughs> 어?
너무 궁금하니까 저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지금 시민 강승규 수석이나 장제원 의원도 어제 그랬잖아요.
그죠.
오히려 역차별이다. 1년 동안 뭐 보수도 없으니까 1년 동안이라는 게 이제 예비 후보 단계 캠프에서부터 당선될 때까지, 예? 인수위까지, 거의 보수도 안 받고 일했는데
그 캠프 들어가는 건 특인데.
바로 그 시점이잖아요.
<laughs> 그죠?
캠프 들어가는 것도 특혜고 아무나 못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이게 지인들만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어?
맞습니다.
뭐 지인 들어가고 이렇게 국회의원들 보좌진 들어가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여기다 대놓고 마치, 그 와서 일할 사람, 저 1년 일하고 대통령실에 근무할 사람 이렇게 손 들어보세요 하면 지금 줄 엄청 설 거예요. 아, 네.
맞습니다.
안 볼, 다 갈걸요.
그 노량진에 있는 친구들 다 갈걸요, 아마. 네.
그렇죠. 그래서 공무원 시험 합격은 권성동 이렇게 나오잖아요. 대통령실 합격도 대통령실도 권성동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니, 이건 공정과 상식을 기치로 내건 이제 능력주의 정부인데.
네, 이 정부가 그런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너무 안 맞는 거 아닙니까, 이거?
그렇죠. 예. 강승규 시민사회수석이 한 얘기가 엽관제라는 거야. 사실 따놓고 쉽게 얘기하면 농공행상이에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농공행상. 대통령 선거 치러갖고 당선됐는데 당선에 야 너는 이 정도 개혁고 이 정도 이랬으니까 여기 이 자리가 이 자리가 이 자리가 이렇게 해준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런데 그것조차도 능력이나 이렇게 일관된 기준, 원칙에 따라서 했으면 되는데 지금 등장하고 있는 사람들 보면 극우 유튜버 누나가 뭐 했는지 모르잖아요, 지금.
궁금합니다.
궁금하잖아요. 예.
<laughs>
그리고 이분들이 다 윤 대통령과 가깝다는 지인의 아들, 그리고 권성동 의원하고 가깝다는 사람, 이 기준밖에 없지 지금 뭔지 모르잖아요. 어떻게 채용이 됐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맞습니다.
국민들이 하는 거는 이제 아까 어떤 기회의 불공정성이라든가 이런 걸 지금 국민들은 말하는 거잖아요.
네네.
이게 무슨 별정직 채용이냐 공식 채용이냐 이걸 물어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맞습니다.
근데 이 눈이 그렇게 차이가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엔 이 해명하고도 지지도가 더 떨어질 것 같아요, 느낌이. 응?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떨어질 것 같진 않고, 요 해명과 관계없이, 예, 어느 정도 바닥에 와서 지금 약간 이제 저항 때문에 한 번은 반등하지 않을까.
네. <laughs> 왜 지금 바닥이 됐어요? 이미? 그렇죠. 또 위기의식을 느끼는 분들이 있겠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을 뽑았던, 그러니까 전통 지지층에서는, 이러다 잘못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내기를 하실까요?
아니, 저기가 있을 수 있죠.
<laughs> 네.
이렇게, 응? 위기의식을 느끼면서 돌아설 수도 있죠.
그게 조금 있을 것 같아서, 예, 소강에 좀 날 것 같습니다.
그럴 수도 있죠. 더더군다나 어제 이제 그 박홍근 원내대표가 국회 연설에서 또 약간 탄핵 발언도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네, 맞습니다.
논란이 된 배경, 그러니까 지금 권성동 의원 발언이 이제, 아까 구금인데 뭘 갖고 증폭이 됐는데, 원래 배경은 어떻게 나왔어요?
오마이뉴스 보도였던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그 윤 대통령 지인인 동해 전기업체 대표님, 네.
네. 아까 그건 이제 동해전, 여기는 강릉.
네, 여기는 강릉.
그러니까 동해전기업체 대표가 황모 씨잖아요.
그게 황모 씨고, 그 다음에,
예. 윤 대통령이 출마 선언하기 전에 강릉에를 갔었잖아요. 그래서 권성동 의원하고 만난 사진이 한번 보도가 됐었단 말이에요.
네네. 맞아요.
그때 일반인 두 명이 양쪽에 있었어요.
맞아요.
예, 그 사진이 돌았었어요.
그 한 명이 황모 씨, 한 명이 우모 씨.
그리고 또 한 명이, 네, 이제 그렇다는 거죠.
네.
네.
이렇게 됐는데 이분들 아들이 다 들어간 거죠.
결국은 그렇게 된 거죠. 네.
네, 아들이 다 들어갔고, 근데 이게 저희가 이건 나중에 한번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여러 언론사에서 보도됐던 그 삼부토건 연루설 있잖아요.
네. 네네네.
삼부토건 연루설의 핵심이 여기입니다.
동해전기.
네, 동해전기니까 이건 나중에 한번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네. 그거는 이제, 예, 격가지니까 또 나중에 할 얘기고, 어찌됐든 그 두 사람들이, 두 사람의 아들이 지금 대통령실 들어간 거잖아요.
네. 그래서 예, 맞아요. 네, 맞습니다. 특히 이제 황 씨 아들 같은 경우는 천안함 모자 쓰고 옆에서
그러니까 그 출마 선언하기 전이죠. 그때 어디,
맞습니다. 그때 사진 찍히고 했던 것 같아요.
산책할 때였던 것 같은데, 윤 대통령이 그 천안함 모자 쓰고 할 때, 그때 수행을 했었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동해전기업체 대표 황모 씨, 여기는 강릉의 통신업체 대표가 될 거예요. 우모 씨.
네.
이분들 아들들이 지금 대통령실에 다 들어갔는데 윤 대통령 보고 삼촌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사석에서는. <clears throat> 아마 그런 보도가 있더라고요.
황 씨가 삼촌이라는 건 제가 확실하게 압니다.
그런데 이제 그게 딱 나오고 나서 또 두 번째 등장한 보도가 있었잖아요.
우 씨의 이름으로 이제 작년 7월, 제가 7월 달에 예, 1,000만 원 후원금이 이제 들어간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 우씨라는 게 지금 대통령실에 들어간 이 우모 씨의 이름이잖아요.
네,
이 사람 이름으로.
맞습니다.
이게 근데 이 우모 씨가 몇 년생이냐면 90년생이에요. 1,000만 원씩이나 후원을 했단 말이에요.
아, 나도 30살에 1,000만 원 썼어.
네.
어?
<laughs> 근데 이제
그러니까 고위의 구원자가 총 몇 명이었죠? 그때 확인해보니까 20몇 명이었던 것 같긴 한데, 네.
네, 근데 1,000만 원 넣었는데 이분이 또 제가 알기로는 성악가를 나왔을 거예요.
예. 예, 예, 그렇다고 그러죠.
네, 성악가를 나와서 아마 유학을 갔다 온 걸로 제가 추정이 되는데, 그래서 이탈리아어 잘한다고 하겠죠, 지금.
네. 네, 네. 음대 나왔죠, 음대.
음대 나와서 갔다 와서 33살에 1,000만 원을 넣는다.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제 아버지한테 물려받은 돈으로 넣었을 수도 있고, 그런데 결국은 아들이 이걸, 그러면 아들이 넣어줬으면 저는 이제 이렇게 봐요.
네.
사실은 윤 대통령하고 더 가까운 지인 같아요. 사진도 그렇게 찍고 지금 알려져 있는 걸로 보면.
네.
근데 윤 대통령이 넣어줬다면 어떻게 돼요? 오히려 돈 받고 넣어준 꼴밖에 안 되잖아요.
그건 뇌물이네요. 사전 뇌물.
그렇지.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그런 논란을 차단하기 위해서 권성동 의원이 등장한 게 아닌가, 이런 의심도 들긴 해요.
뒤집어 썼다. 네. 저도 사실 그렇게 의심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의심도 드는데, 왜냐면 사실 윤 대통령하고 더 가깝잖아요.
네. 그렇죠.
네, 지금 나오고 있는 거 보면 1,000만 원씩 기부도 하고, 고액 기부자들 쭉 보면요. 윤 대통령한테 고액 기부자들 쭉 보면 대부분이, 저도 이름 아는 사람 몇 사람 있는데, 대부분이 윤 대통령하고 다 가까운 사람, 절친들이에요.
아,
굉장히 그 가까운 분들이 이렇게 1,000만 원씩 다 넣더라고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 1,000만 원을 이렇게 넣었다는 건 굉장히 가까운 사이라는 걸 또 역으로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아들이 넣었는데 아들이 대통령실에 들어갔어요.
네.
아들 이름으로. 사실은 그래서 처음에 어떻게 했어요? 오마이뉴스 보도가 나올 때는 윤 대통령이 얘기를 해가지고 얘가 대통령실에 들어간 것처럼 비춰졌잖아요, 외부에.
맞습니다.
예. 근데 갑자기 권성동 의원이 등장한 거잖아요.
난데없이 나와서 내가 했다.
내가 추천했다.
네.
그렇게 얘기한 거잖아요, 페이스북에.
그렇죠.
그래서 그날 이제 기자들이 가가지고 그 추천 경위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취재하려고 하니까 그 자리에서 발언한 게 9급인데 뭐 그거 갖고 이 발언이 이제 거기서 나왔단 말이에요.
그렇죠. 말도 안 돼.
네. 그러니까 이 논란이 이제 이렇게 보면 결국은 권성동 의원 때문에 빚어진 게 아니고 다 윤 대통령 지인들이잖아요, 지금.
<laughs> 맞습니다.
네. 사실 그 극우 유튜버 그 누나가 채용된 과정도 지금 다 드러나지 않았어요.
네네네.
예. 근데 이제 그 누나 채용 과정에서도 등장인물이 그 배후에 의심받고 있는 등장인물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 누구예요? 김건희 여사의 고모 되는 분이잖아요.
고모죠. 예.
예. 근데 아직 이것도 안 밝혀졌어요. 응?
뭐 어떻게, 뭐 다 뭐 얘기,
그쪽 라인을 타고 들어왔을 거라고 의심만 하는 거지 아직 안 드러났단 말이에요.
네, 뭐, 네.
네. 자, 그런데 이제 권성동 원내대표가 이걸 해명하면서 또 다른 논란을 또 야기를 했어요. 이해충돌 문제를 야기를 했었어요.
그렇죠.
그 아버지를 이제 기자들이 또 추적을 해봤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 아버지가 <laughs> 선관위, 그러니까 그 권성동 의원 지역구였던 네, 선관위원으로 있잖아요.
강릉시 이제 선관위원, 네. 지역구가 또 강릉이죠.
그래서 이해충돌 문제가 생겼는데, 쪽에서는 무슨 이해충돌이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해충돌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당연히 생길 수 있고, 그래서 돈을 아들이 넣기 때문에 또 이제 이해충돌 아니다라는 식으로 또 말씀을 하시는데, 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33살에 1,000만 원 쉽지 않을 거예요.
네. 그것도 따져봐야죠. 예. 그렇죠. 네, 네,
예. 제가 뭐 저도 이제 뭐 가끔 후원을 하는데 여러 뭐 이제 뭐 있으면 후원하는데 10만 원 하는 것도 손 바들바들 떨면서 하는데 <laughs> 네.
네, 네. 야, 아, 그래요? 아, 후원을 해주려면 딱 그냥, 멋지게 그냥 큰 맘 먹고 탁탁탁탁 해줘야지.
네. 네, 그렇긴 한데 제가 사는 게 힘들어서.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결국은 이제 선관위원회 어떤 중립성을 지켜야 되잖아요. 근데 아들이 윤석열 대통령 캠프에 가 있다라는 거를 모를 리가 없잖아요.
맞습니다.
알잖아요, 다.
그렇죠.
알고 있고, 그러면 만약에 그 지역에서 어떤 선거에 불공정 시비가 일었을 때 이 아버지와 선관위가 관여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불공정 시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문제는 아니거든요.
특히 뭐 이제 선거 치르다 보면은 뭐 예를 들면 국회의원 선거다. 그러면 이제 뭐 누가 뭐 잘못해서 선관위가 고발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상하게 전부 아까 제가 고액 후원자 명단 보면 다 윤 대통령하고 친한 분들이 냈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분은 친한 사람이 누구예요? 아버지잖아요. 근데 아들 이름으로 해서 왜 그랬을까요?
그렇죠.
선관위원 때문에 그랬을 거라고 저는 봐요.
네. 그럴 수 있죠.
네.
네.
그러니까 선관위원이니까 선관위원이 어느 한 캠프에 기부를 한다? 이거는 좀 안 맞잖아요. 안 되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아들 이름으로 낸 걸로 보이는데 아들이 근데 대통령실에 들어갔어요. 그럼 이건 완전히 이해충돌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지금. 아, 그리고 이제 이런 여러 문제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게 계속해서 아까 우리 언급을 했었죠. 첫 번째 문제가 아니라는 거.
네네.
외가 육촌도 있었고, 아까 동해전기업체 황모 씨 아들도 있었고, 또, 극우 유튜버 누나 문제도 있었고, 지금 우씨까지 지금 있었고,
네. 그래, 되게 저는 너무 많아서 이제 헷갈려요.
헷갈리죠. 저도 헷갈리는데, 이것뿐만 아니에요.
<laughs>
다른 언론들도 취재하고 있을 텐데, 대통령의 누구, 대통령과 무슨 관계에 아들이 갔니, 대통령과 무슨 관계에 사위가 갔니, 대통령실에 다 이런 식으로 근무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 대통령실이 지인들, 아들이나 지인들, 주변의 지인들 어떤 취업 청탁 있잖아.
네.
해결사 같아요.
<laughs>
그렇잖아요, 지금. 국민들이 바라보는 눈이 바로 그거란 말이에요.
직업 섭외소.
소개도 해주고 해결도 해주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국민들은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자꾸 여기서는 아까 사적 채용 문제, 지인 채용 문제에 대한 이런 논란보다는 발언이 잘못돼 이렇게 핀트가 어긋나는 사과를 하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제가 보기에는 이 부분이 잠깐 이제 언론에서 제가 보기엔 사과한 것도 아닌데
언론에서는 근데 제목을 사과라고 달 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어찌됐든 간에 조금 그래서 좀 수그러든 듯한 모양새긴 해요.
네. 예, 예.
그런데 아까 얘기했던 대로 제가 보기에는 이건 시한폭탄이다.
그렇죠.
계속 줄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음.
네. 지인 채용 문제, 대통령 지인 채용 문제는 오늘 여기서 여기까지 하고요.
네, 저희가 또 새로운 거 취재해서, 네.
네, 좀 뭐 하고 있는 게 있죠.
네, 뭐 있으니까. 예.
네, 그때 나오면 또 하기로 하고, 아, 그 얘기를 안 했네.
네.
권성동 의원 강원랜드 문제를 얘기를 안 했네.
아, 강원랜드요.
네,
근데 저는 이게 아직도 의문이에요.
왜 무죄가 나왔는지.
왜 염동열 의원은 유죄고 같은 혐의인데
그 이제 그 차이는 있을 수, 염동열 전 의원은 출신이 어디예요?
당쪽 사람이에요.
당뇨 출신이에요?
네.
그 차이네. 권성동 의원은 특수부 검사 출신이잖아요. <laughs> 그 차이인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법을 알고 대처했냐, 모르고 대처했냐 같은데, 어찌됐든 간에 이걸 사건을 수사했던 검사가 이제 안미영 검사인데, 안미영 검사가 그 당시에 뭐 하여튼 고군분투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네.
예.
아,
위에서는 안 된다 하고 밑에서는 영장 청구를 해야 된다 하고 이렇게 해서 했던 것 같은데, 그렇게 했다가 결국은 이제 불구속 기소로 마무리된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네. 네네네.
그리고 나서 이제 법원에 가서도 1, 2, 3심 다 무죄가 났는데, 세 건이 어떤 거냐면 이제 강원랜드 합격도 뭐 권성동 나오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이런 취업 청탁에 상당히 끝판왕처럼 불리고 있는 게. <laughs> 강원랜드 같은 경우 이제 그 뭐죠? 딜러들 교육을 시켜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려면 교육생으로 들어가기도 힘들어요.
음, <clears throat>
근데 그 교육생에다가 무려 11명을 집어넣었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또 하나는 이제 자신이 데리고 있던 5급 비서관을 갖다가 경력직 과장으로 넣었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친구이자 자기 선거운동원이었던 사람을 갖다가 사외이사로 넣었다. 이 세 가지 혐의가 있었는데 전부 다 무죄가 났죠.
무죄나,
소위 말하면 이제 법관이 합리적 의심을 하지 못할 정도로 증거가 그렇게 탄탄하게 돼 있느냐, 증거관계가 이 부분을 본단 말이에요, 법원에서는.
음,
그 벽을 못 넘어선 것 같아요.
아,
그 무죄가 다 나와서 그런지 세 건 다 이런 식의 무죄가 나와서 그런지 이 채용에 대해서 이렇게 청탁, 그러니까 말은 좋은 얘기로 하면 추천이라 그러는데 채용 뭐라 그럴까요? 이게 압력도 행사했다고 그러고 본인이 스스로 그러잖아요. 이런 게 권성동 의원이 좀 다반사로 있나 봐요. 많은 것 같아요.
그렇게 의심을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아, 의심을 받는 게 아니라 많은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지금 그 우모 씨도 지금 나왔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하면 법에서 빠져나갈 수 있다. 이걸 아는 거 아닐까 싶기도 해요.
네네.
오늘은 이제 그 지인 채용 문제 여기서 하기로 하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우리가 또 뒤에 또 오늘 또 마릴린 먼로가 등장했네요.
아, 네.
<laughs> 김동현 화백 작품인데 이 이제 실크 스크린 판화 작품이거든요. 김동현 화백은 이제 문화일보에서 시사만평도 좀 그리셨던 분이에요.
네네네.
원래는 이제 서양화과를 나와서 그 인간의 고뇌, 소외, 외로움 이런 거를 이제 표현하는 그림들을 그리시는데 판화 전문 작가이시기도 하거든요.
네. 예.
그 팝아트, 앤디 워홀이 최근 1억 9,500만 달러에 낙찰된 게 있었다는 거예요.
네네. 네.
여기 이제 그 1억 9,500만 달러 낙찰이 뭐냐면 여기 배경이 블루로 된 블루 마릴린 먼로라고 그러나 봐요.
네.
그래서 예, 그게 2,500억에 낙찰됐다고 해요.
음,
예. 근데 물론 이 작품은 아니, 김동현 화백 작품은 아니고요. <laughs> 저희들이 이제 김동현 화백 작품 유망 작가이기도 하고 저희 뉴스에서 한번 그 작가 평론을 소개되기도 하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그 지속 가능한 작품 활동을 지원하는 차원에서 김동현 화백 작품 가져와 봤습니다.
네.
별로 이렇게 관심 없으세요? 그래서 정 기자는?
제가 나중에 돈 많이 벌면.
<laughs> 이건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네. 비싸진 않고, 2,500억까지는 필요 없고, 네.
네.
용돈 조금 가지면 살 수 있는 돈이에요.
아하.
네. 용돈 정도로.
네, 이따가 일단 끝나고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네.
자, 혹시 구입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newsbus2gmail.com 이쪽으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뉴스버스 유튜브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